네, 안녕하세요. 백호선장입니다. 자, 어탐기를 사용을 하시면서 포인트 좌표 설정과 보는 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게 왜 그러냐면요. 어, 만약에 조난을 당했을 때, 한, 어, 기관 고장으로 조난을 당했을 때 관계기관에 해경에 신고하고 내가 있는 위치를 위성 좌표를 불러줘야 되거든요. 그럴 때 어, 그 핸드폰에 보면은 그 좌표가 있습니다. 헤로드라는 어플이 있는데 그거를 불러주시거나 아니면 어탐기에 있는 좌표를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어, 좌표를 어떻게 확인하냐면요. 기본적으로 그 특정 포인트, 고기가 많이 나오는 포인트를 지문한테 좌표만 받았다 그러면은 그 좌표를 기입을 하면 지도상에 그 위치가 표기가 되거든요. 그럴 때, 예, 그럴 때 확인합니다. 기본적으로 어탐이 이렇게 켜 있습니다. 켜 있으면 요거는 에이치디에이치 십육 인치 큰 어탐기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메뉴를 확인을 하게 되면요. 다 지도를 봤을 때 왼쪽 하단에 좌표가 떠 있죠. 여기 좌표입니다. 제가 현재 있는 현재 있는 위치가 여기거든요. 제가 육지, 육지에 있는데 요 위치에 좌표가, 어, 위도 경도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경로, 요 좌표를 설정하는 법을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페이지 버튼 누릅니다. 페이지 버튼 누르셔갖고 메뉴가 뜨죠. 메뉴가 뜨면 목적지, 목적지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뜹니다. 항적 등록할 때나 경로 설정할 때나 목적지 설정할 때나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뜨고요. 만약에 그 특정 좌표를 받으셨다 하시면 왼쪽 하단에 보면 신규 있죠. 신규를 누르시면 여기다가 기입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다가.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내가 이 좌표를 지도에 뭐 기존에 깔려있는 좌표가 많은데 요거를 찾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알아볼 수 있게끔 요거를 뭐 T 포인트다, 뭐 타짜 포인트다, 그래갖고 뭐, 예? 요런 식으로, 예, T 포인트 영문입니다. 대신에, 예, T 포인트라고 해갖고요. 네, 이런 식으로 영문으로 한 다음에 입력. 그 다음에 여기 좌표를 클릭하면 이렇게 뜨죠. 위도 경도를 좌표로 설정합니다. 근데 이제 이 어탐기는 위도하고 경도만 돼 있고, 그 도분으로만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좌표를 받으실 때 상세 좌표를 도분 초로 받으셨으면 도분 초로 화면을 바꿔놓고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예, 어, 좌표가 틀린데 더 이상 끝자리가 더 입력할 공간이 없는데 그거는 도분 초이기 때문에 메뉴상에 도분 초로 바꿔놓고 입력을 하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입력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모양, 예, 이 좌표의 모양, 뭐 예를, 예를 들어 뭐 고기가 너무 많다 그러면은 뭐, 어, 여기 보면은 고기 모양, 고기 떼 모양으로 해서 고기가 많은 모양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모양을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색깔, 색깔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색깔도 이렇게 다양하게 일곱 가지 색깔이 있으니까 지정을 하시고 세이브 하시면 T포인트라는 이름으로 검색을 하시면 그 좌표가 딱 뜹니다. 예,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